안녕하세요. 전체 나레이션 자막을 넣은 최종본 파일입니다. 조직에서 영상을 담당하는 사람이라면 솔깃할 만한 내용인데요. 이 메시지에 속아 메일 속 첨부 파일을 연다면 당신은 악성 코드에 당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? 메일을 열어보니 영어로 된 메시지가 보입니다. 안녕, 내가 보낸 이 자료 직접 확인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색한 상황이 벌어지는 건 싫거든? 첨부 파일 열어봐. 추신, 이 메시지 받자마자 해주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. 누구지? 라고 생각하는 순간 한글로 된 본문이 눈에 들어옵니다. 안녕하세요. 전체 나레이션 자막을 넣은 최종본 파일입니다. 내가 받아야 할 영상이 있었나? 누가 나한테 잘못 받았나? 아니면 내가 뭘 잘못했나? 생각을 거듭하다 첨부 파일을 열고 만다면? 첨부 파일 속 압축 파일의 압축을 해제하고 엑셀 파일을 실행하면 악성 코드에 감염됩니다. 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랜섬웨어나 정보 유출 악성 코드가 피씨에 설치될 수 있다는 거죠. 이처럼 공격자들은 악성 코드 유포를 위해 아주 그럴싸한 메시지를 이용해 사용자를 속입니다. 공적조서 송부합니다. Welcome to 학회. 교묘해지는 악성 코드 유포 메일, 어떻게 해야 속지 않을 수 있을까요? 출처가 불분명한 메일 속 첨부 파일은 제발 실행하지 말고 보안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해 혹시 모를 감염에 대비해주세요.